갈게.
어. 들어가, 나오, 들어가지 마.
아, 이거 왜 바로 써, 이번엔 또, 씨.
왼쪽.
와서 딜할 준비하고. 형과 머리 쪽 조심해. 아, 나 이거 멀리 있다가 내가 쳐맞네.
끝났어. 끝났어. 불 패턴이다. 어? 나한테 썼네.
형과 불이다, 지금. 형과 불 탄다.
나, 부, 나 붙어서 딜해볼게. 그 틱댐 들어오나 봐봐. 같이.
안 들어오는 것 같아.
픽셈.
안 들어온다, 안 들어온다.
안 들어오지. 뭐 전염되거나 그런 것도 없지?
어, 그런 것 같은데?
아.
아, 나 뒤에 있는데 이거 화살 왜 맞냐? 자, 다, 다시, 다시 제자리로.
석상 제자리.
응.
딜하지 마, 지금. 딜하지 말고 보고 있어. 바로 석상, 석상 바로 반응할 수 있게.
응. 석상 담당들은 그거 해.
자, 이제, 이제 쏠 거야. 준비해.
응.
누구냐? 아, 나, 나 반대쪽이다.
오케이, 뒤져놓고.
어, 나 바꿨어, 바꿨어, 바꿨어.
오케이.
발음.
이거 보이네. 나 자기 반대쪽인 거. 야, 이거 보이거든?
응. 응.
누가, 누가 쏜지 보이고 반응할 수 있는데?
오케이.
아직, 아직. 이거, 이거 끝나고 들어가야 돼.
들어가면 안 돼. 센터로 들어가면 안 돼, 지금.
어, 이제 들어와.
그리고 얘 속박에서 풀어나자마자 내 쪽으로 필살기 쓰니까 내 쪽에 있지 마.
형과 지금 형과, 형과 조심해. 바로 필살기 쓴다.
어, 이쪽에 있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필살기 쓴다.
나이스.
이거 끝나면은 다시 석상으로 갈 준비해.
음.
어, 이제 곧 끝나. 오케이, 끝났어. 석상으로 다.
석상.
음.
석상 다 왼쪽으로 바꿔놔.
돌릴게.
한 칸씩 돌려놓고.
야망, 야망 돌려.
오케이, 됐고. 극딜 타이밍이야.
다 됐어.
오케이, 이 단계 넘어갔고.
이 페이지야. 이제, 이제, 지금 오는 번개
응.
두 번째 사람이 반응 잘하면 되는 거지.
어.
음.
번개는 두 번째만 하면 잘하면 돼. 아까 번개는 똑같아.
사람 살려!
어씨.
힐, 야, 만천비 빠르게 힐. 내가 지금 문 돌려놓을게. 근데. 자, 이제 석상 갈, 갈 준비해.
음.
석상 준비.
석상 가, 석상, 석상 이동.
석상 붙어. 석상에 다 붙어.
원위치.
나 빼고 다 붙어.
석상 원위치 하고. 잘 봐.
오케이.
석상 이제 온다, 온다. 잘 봐, 잘 봐, 잘 봐. 누구야?
아, 어디로?
나다. 내 반대. 내 반대.
만천비 돌려.
만천비.
나이스.
아, 돌, 돌렸어, 돌렸어, 왼쪽.
오케이, 돌렸어, 돌렸어, 돌렸어.
야, 옆으로 도망가.
랜덤 번개 안 맞게 조심해. 랜덤 번개.
어, 나 이거 씨발 좆됐다. 나 생각, 생각 없이 들었네. 아직, 아직, 아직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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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음.
오케이.
이거 끝나면 들어가.
저거 끝나고 들어가면 돼.
몇 달 서약.
오케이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내 쪽에 있으면 안 돼. 그리고 내 쪽에 있으면 안 돼. 내 쪽에.
야, 형과 위치 잘 봐, 형과 위치, 형과 위치 잘 봐.
어.
야망 너 지금 형과 쪽이야.
아, 나 효과 반대쪽인데 왜 맞는 거야?
석상 준비, 차패, 차패막
석상 준비해. 석상 준비해.
바로 뒤, 바로 뒤에도 맞나봐.
쪽.
오케이, 석상, 석상 준비.
응.
일단,
어, 차패막 일단 안 보이거든?
어, 안 보이는데?
야, 나 이거, 야, 차패막 옆에 있는데 그냥 차패막 반대쪽.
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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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어, 돌려놔.
아유, 한번 해보자. 어떻게 되나. 씹을 거. 야, 이제 돌아서 딜해봐. 이거 마무리 되겠는데? 십 퍼야, 십 퍼, 십 퍼, 십 퍼.
터진다.
아이고, 그냥 잡히네. 딜 좋아서.
잡힌다. 아싸!
아, 잡았, 에이씨.
잡았다.